아득히 솟아오른 저 산정에 구름도 못 다 오른 저 산정에 사랑하는 정 미워하는 정 속세에 묻어두고 오르세. 저 산은 우리 마음 산사람 넓고 깊은 그 뜻을, 저 산은 우리 고향 메아리 소리 되어 울리네. 사랑하는 정 미워하는 정 속세에 묻어두고 오르세. 아득히 솟아오른 저 산정에 구름도 못 다 오른 저 산정에 사랑하는 정 미워하는 정 속세에 묻어두고 오르세. 저 산은 우리 마음 산사람 넓고 깊은 그 뜻을, 저 산은 우리 고향 메아리 소리 되어 울리네.
대구는 우리 이항남 매일 평균 출퇴근합니다. 포항으로. 직장이 출퇴근, 버스 그리고 등산학교 출퇴근하는 유일한 활성화 강사입니다.
사랑하는 정 미워하는 정 속세에 묻어두고 오르세.
덩치 많지만 듬직하고 안동건 씨 우리 건호일 강사입니다.
오르세 오르세 속세에 묻어두고 오르세.
김재호 간사는 뭐 친구인데 본인은 제일 인기가 없다 그러는데 물어보니까 제일 인기가 많더라고요. 상당히 카리스마 있고 독사라도 먹나? 뭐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김재형 강사님입니다. 우리 이상준 강사님 현재 이제 병원에 근무를 하고요. 아무튼 응급처치 교육 잘 받으셨죠? 상당히 병원에서 박실한 그런 분들 가지고 있어요. 항상 굉장한데 더 특별한 거는 제가 우리 달산 영동 후배입니다. 다시 한번. 동상 회장님이 저보고 뭐 듬직하다 그랬는데 그건 칼라가 없다는 얘기거든요. 근데 저 칼라 많이 있습니다. 저 김병주 교무부장입니다.
자, 하나, 둘, 셋. 자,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화이팅!
구름 타고 오르는 산길 흐르는 땀방울에 맺어진 우정 너와 나 우리 모두 하나가 되자.
우리들은 산에서 산다. 이기상야호 들리는가? 만방에 떨쳐나갈 포항등산학교. 하얀 산 바람 타고 오르는 빙벽, 자일과 학행으로 어울린 우리 한마음 한뜻으로 굳세게 뭉쳐 큰 마음 큰 뜻으로 세계에 서자. 이기상야호 들리는가? 만방에 떨쳐나갈 포항등산학교.